안녕하세요, 야너두 윤지웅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할 수도 있고, 그리고 이건 약간 엘리트 친구들한테 유용할 수 있는 투수 수비 훈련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
정확하게 용어는 P F P. 아, 그리고 또 오늘 촬영에서 도움 주실 분, 우리 좋은동작야구훈련소 김민규 코치님을 모시고 같이 훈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좋은동작야구훈련소 김민규 코치입니다. 아, 오늘은 그래도 인사를 일찍 하지.
저희가 아마 유튜브 야구 레슨 중에 최초일 거예요. 최초로 투수 수비훈련 P F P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왜냐면 이거는 어 옛날에 한선태 선수랑 제가 인터뷰를 했을 때도 한선태 선수가 P F P에 대해 나온 영상이 없어서 아쉬웠다 그러더라고요.
그치? 내가, 내가 봐도 유튜브에는 티에프 영상이 전혀 없더라고.
없으니까 저희가 최초로 투수 수비 훈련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진짜 많은 꿀팁이 있고 여러분들이 몰랐던 사실, 그리고 굉장히 중요한 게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사회인 야구 선수분들은 P F P를 거의 연습하실 그런 시간이 거의 없잖아, 그치?
그렇죠. 사회인 선수분들은 안 하실 수도 있고 이거의 중요성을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걸로 십 승을 하냐 안 하냐에 대해서도 갈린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 어, 근거 있습니다.
근거가 있나?
수비를 투수가 수비 훈련만 잘해도 십 승을 하냐 못하냐, 팔 승으로 남냐 십 승으로 하냐도 자기가 수비 훈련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laughs> 아이, 맞지, 맞지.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엘리트 선수들한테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엘리트 선수들도 꼭 많이 봐주시고 사회 선수분들도 꼭 많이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갈까요?
네, 빨리 합시다. 네.
자, 첫 번째는 삼 루 번트 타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삼 루 번트 타구 때 어떻게 돌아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스텝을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테니까 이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유심히 보시면 많이 도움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은 김민규 코치님이 번트 타구 할 때 어떻게 하고 어떻게 돌고 그리고 해서 자세히 세세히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일단은 번트 타구, 삼 루 번트 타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자가 없습니다. 주자 없는데 미친놈인가?
아, 네. 아, <laughs> 아 진짜 리얼하게 해야죠. 아! 이것만 벌써 열 번째야. 아.
처음 했죠.
아!
체력이 거의 똥인데. 자, 여러분 지금 김민규 코치님이 잡는 거 보셨나요? 왼손잡이들은 공을 잡을 때 공을 이렇게 잡고 돌면서 이렇게 돌면서 일 루를 던져야 됩니다. 그래서 시야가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고안한 게 뭐냐면, 제가 선수할 때는 약간 조금 열어놓고 던졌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공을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반 정도를 열어서 그 시야의 폭을, 시야의 폭을 조금 줄여서 시야의 폭을 넓혀서 했습니다.
넓혀서. <laughs>
오른손잡이 분들은 오히려 쉽겠죠. 그냥 잡은 상황에서 바로 던지면 되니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맞습니다.
김민규 코치는 요즘에 예능형으로 많이.
다시 한번 해볼까요, 그럼?
하나만 더 해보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드린 대로. 아!
지금 김민규 코치가 한 것처럼 정면에서 잡아서 턴을, 이게 턴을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근데 약간 꿀팁을 조금 드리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시야가 많이 흔들릴 수 있으니까 반 정도, 이게 반 정도만 열어놓고 던지면 조금 더 시야가 덜 흔들린다는 거죠. 근데 여기서 약간 주의사항은 뭐냐면, 열어놓고 던질 시에 좀 급해버리면 공이 그냥 지나갈 수도 있고 공을 제대로 못 잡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일 번으로는 공을 잡고 난 뒤에 투구를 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자, 이번에는 윤지웅 코치님이 직접 삼루 땅볼을 일루 던지는 시범 한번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거 오픈해서 하는 거, 이거 한번 유심히 보시고요. 어, 하시는지 같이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 예. 야! 아이차! 여러분, 그리고 여기서 하나 더 중요한 거는 공을 잡기 전에 잔발을 해야 됩니다. 이렇게 큰 발로 해서 이렇게 공을 잡으면 많이 흔들리기 때문에 공 앞에서는 잔발을 해주셔야 돼요. 잔발. 잡고 턴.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아이! 던져, 던져!
잔발, 잔발, 잔발.
던지고!
짜!
아이!
자, 이번에는 일 루 번트 타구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건데 거의 비슷합니다. 그죠?
어, 그렇죠.
네.
왼손잡이니까.
여기까지는 좀 비슷하니까 이거는 간단하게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하고 넘어간다.
아.
간단하게 하고 넘어가서 나머지 또 뭐, 뭐 일루 베이스 커버, 더블 플레이 이런 거 하나씩 하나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자, 김민규 코치 보여주십시오.
또 제가 뜁니까?
네.
<laughs>
저희 와가지고 꽁으로 하고 가려고 점심 먹을 생각만 하고 있지. 아, 들으셨어요? 죄송합니다.
아주 크게 들리.
일루 번트 타구 가겠습니다. 헤이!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깔끔했습니까?
깔끔했습니다.
지금 김민규 코치가 한 것처럼 왼손잡이인 경우에는 정면에 잡아서 돌아야 된다는 거. 근데 잡고 던지는 방향 쪽으로 틀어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오른손잡이 분들은 똑같아요. 오른손잡이분은 공을 이렇게 잡겠죠? 공을 이렇게 잡아서 스텝이 뒤로 가야 됩니다. 왜? 주자랑 겹치지 않게 해야 되기 때문에 잡고 뒤로 해서 앞으로. 그렇죠? 주자가 막 뛰어간다? 그러면 뒤로 가서 던져야지 일 루 쪽에 정확하게 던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 루 쪽으로 약간 잡으면서 뒤로 오면서 던져야지 주자랑 겹치지 않기 때문에 오른손잡이 분들은 뒤로 빠져야 된다는 거. 그리고 혹시나 잡으면서 라인 밖으로 넘어가게 되면, 잡으면서 라인 밖으로 넘어가게 되면 일 루 쪽 나오라 하고 바깥쪽으로. 그러니까 수비수와 항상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주자랑 절대 겹치거나 그러면 안 됩니다. 주자가 맞아서 뒤지, 주자랑 부딪혀거나 공이 맞아가지고 다른 데 튀면 이제 세이프될 확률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절대 주자가 맞지 않게 항상 위치를 선정해서 수비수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키포인트입니다. 김민구 코치 많이 힘드신가요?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네. 어? 다음 넘어갈까요?
<laughs> 아,
알겠습니다. 그러면 왼손잡이 분들은 잡고 돌고, 오른손잡이 분들은 잡고 뒤로 혹은 잡고 넘어가서 앞으로.
오케이.
다음 거 넘어갈까요?
아니, 해야죠.
아, 저 한번 할까요?
네, 해야죠.
네, 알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꾸 말만 하고 몸뚱아리는 움직일 생각이 없네요, 지금. <laughs> 자, 리, 리얼하게 이번에는 던질 거죠?
네, 던지겠습니다.
네. 자, 이번에는 번트 타구를 라인 쪽으로 한번 할 거예요. 라인 쪽으로. 그리고 라인 쪽으로 하면 그 윤지웅, 윤지웅 투수가 이제 바깥쪽으로 빠지겠죠. 어, 그 타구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굴려주고 제가 또 주자 역할까지 같이 해보겠습니다.
이제 팀워크 보이네.
바깥쪽! 바깥쪽! 지금처럼 바깥쪽으로 라인 쪽으로 밖으로 빠졌을 때 공을 잡았을 때 선상이어서 뒤로 빠져서 수비수랑 일자, 그래서 주자랑 부딪히지 않게 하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 지금 보셨죠? 항상 콜플레이, 내가 바깥쪽으로 빠지면 바깥쪽이라는 콜을 주셔야 되고 안쪽이면 안쪽이라고 콜을 주시면서 서로 약속하는 플레이가 돼야 됩니다.
캐저.
약속해줘. 저작권 때문에 노래는 따로 못 부르고 제가 약속해줘.
캐저.
또 자, 이번에는 일 루 베이스 커버를 어떻게 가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김민희 코치님 기억나시나요?
아, 그럼요. 기억나죠. <laughs> 뭐지?
여기 로봇이세요?
<laughs> 일루 베이스 커버, 우리 왼손잡이는 특히나 훨씬 중요한 거잖아, 왼손잡이는.
그렇죠. 왼손잡이 중요한, 솔직히 다 기본적으로 다 중요하다고 이야기해 주셔야죠.
그렇지. 아, 다 중요합니다. 다 중요한데 왼손잡이는 일루 베이스 커버 갈 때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되잖아요.
네.
한 바퀴.
이제 돌아야 되는 상황은 주자가 있을 상황, 그리고 주자가 없는 상황에 대해서 두 가지 상황을 보여드릴 텐데, 어떻게 하면 베이스를 쉽게 밟을 수 있고 정확하게 밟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맨날 베이스를 이렇게 밟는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제가 그런 모습을 보면서, 아, 내가 그래도 P F P를 학교 다닐 때 잘 배웠구나.
<laughs>
왜냐면 가르쳐주신 코치님이 동일하거든요.
네, 네,
학교는 달랐는데 가르쳐주신 분이 동일한 분이셔가지고 굉장히 잘 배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어디서 P F P 못한다는 소리를 안 들어봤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일 루 베이스 커버를 어떻게 하면 정확하게 갈 수 있고 베이스를 쉽게 잃어버리지 않고 밟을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자, 김민 코치님 보여주십시오.
니는 안 하나, 이 새끼.
여러분, 제가 일 루수가 돼서 타구를 잡았다는 가정하에 투수가 베이스 커버를 들어오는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민 코치, 화이팅!
예!
없는 상황. 네. 땅!
자, 이게!
오케이.
콜 나왔다.
이 콜이 자연스럽게. 왜? 저희는 두드려 맞으면서 배워.
나도 내 콜 한 십 년 만에 한 것 같은데.
보통은 오케이, 뭐 볼, 뭐 이렇게 콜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콜이 꼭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콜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콜은 수비수와 투수의 약속입니다. 약속.
약속해.
약속해. 그래서 약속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콜 플레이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고 하셔야 됩니다. 자, 한 번 더 김민 코치님 보여주시죠.
자, 이번에는 제가 했으니까 윤지웅 코치님께서 직접 보여주실 겁니다. 자, 가시죠.
제가 직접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진짜. 하이! 하이, 피자!
한 번! 아! 여러분 지금 보셨나요? 제가 베이스 커버를 들어갔을 때 이 왼발이 왼발이 베이스 바로 옆에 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밟으실 때 베이스를 여기를 밟으시면 됩니다. 가까이 밟으면 잔발로 했을 때 바로 옆에 밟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이 보통 보면 큰 발로 여기서 짚고 하니까 베이스를 찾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왼발이 베이스 옆에 가까이 붙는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에 왔을 때는 한 삼 미터 정도 앞에 왔을 때는 잔발로 해야 돼요. 잔발 딱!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잔발하면 왼발만 옆에 있으면 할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보여주세요.
자, 먼저 보여주시고. 자, 출발!
자, 삼 미터 앞에서 잔발하고 왼발이 베이스 옆에 붙어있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선발!
어, 왼발이 뭐예요? 왼발이 가까이, 가까이, 항상 가까이.
왼발이 멀잖아! 제가 했던 것처럼 왼발이 가까이 붙어 있으면 눈을 감고도 가능한 겁니다. 자, 이번에 한번 앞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까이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잔발로 했을 때도 바로 밟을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왼발이 멀어지면 찾아야 되는 거예요. 여기! 안 됩니다. 항상 왼발이 가까이. 왼발이 가까이. 자, 이번에는 주자가 이 루에 있다고 가정하고 턴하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스 할게요. 턴하세요.
제가 합니까?
안 되지.
아, 이렇게 하니?
왼발이 가까이 있어야 된다고.
가깝잖아. 여기 있어.
야, 거기 있어. 나, 여기 있어.
아, 뛰어가는데 어떻게?
한 발.
아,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자, 베이스가 발!
아! 아! 여기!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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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진짜 주자, 진짜 주자가 있다고 생각했어, 방금.
이제 리얼리티로, 우리는 리얼리티라는 걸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우리 김민규 코치님이 완전 리얼로 지금 보여드리면 왼발 가까이 베이스를 밟고 다시 그 발을 교차하여서 잡으셔야 됩니다.
아.
업고. 지금 왼발 가까이 가서 오른발 밟고, 그 다음에 또 오른발 있는 쪽에. 그렇죠. 그리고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는데, 왼발 가까이 하고 가까이 밟고 그 다음에 끄트머리 밟는 이유가 뭐냐면 주자가 내 발을 밟지 않게, 내 발이 밟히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이렇게 했을 때 제가 발을 이렇게 하면 바로 일일구로 가야 되죠. 그래서 했을 때 왼발 가까이 하고 이쪽에다 해서 턴. 그러면 베이스에 주자 발이 제 발을 밟을 경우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항상 밟고 밟고. 요거 반을 잘라서 이쪽에 밟거나 이쪽에 밟으시면 됩니다. 주자는 보통 이쪽에 밟기 때문에 가운데나 이쪽을 밟기 때문에 항상 이 끄트머리 밟는다 생각해야 됩니다. 요렇게나 그 다음에 여기나 딱 딱딱 보이시죠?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